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중한 인연 만들기 유대표입니다. 자, 잘 지내고 계시죠? 저도 여러분들 덕분에 잘 지내고 있습니다. 자, 2월 들어서 첫 번째 차량인데요. 여러분들께 가성비의 에쿠스 맨 마지막 모델, 에쿠스 신형 모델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올라왔습니다. 자, 뒤에 보이는 차량이고요. 에쿠스 검정색 차량이고 외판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에 용도 변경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개인 회사를 운영하시는 대표님께서 꼼꼼하게 정비하시면서 운행하셨던 차량이고요. 입고해서 광택을 깨끗이 해서 이렇게 상품화를 만들었습니다. 좋은 차량, 깨끗한 차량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니까 에쿠스 찾으셨던 분들이라면 뒤에 차량 보시고 선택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해당 차량 바로 리뷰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입니다. 이름표는 41오 4669, 직접 매입해서 보유하는 실차주 실매물입니다. 검정색 차량이고요. 2015년식의 차량이니까 가장 마지막 연식의 차량이니까 주의 깊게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외관 보시게 되면 반짝반짝한 외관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라이트 클리어 상태도 깨끗하게 관리되어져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HID 라이트 들어가져 있고 주변으로 LED로 나오고 있고 아래쪽으로 LED 방향 지시 등이 되어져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에쿠스 디자인의 완성도가 상당히 높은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여러분들께서 그래서인지 에쿠스 차량 찾으시는 분들의 인기가 줄지를 않는 것 같습니다. 본네트 보시게 된다면 반짝반짝한 본네트 상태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약간의 연식이 있다 보니까 약간의 돌팀 흔적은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반대편 라이트 보시더라도 클리어 상태, 깨끗한 클리어 상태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범퍼 휀다 단차 완전 무사고 차량답게 단차 없이 깔끔한 상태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2014년, 3년부터 에쿠스 신형 모델로 들어가는데요. 단종되기까지가 2015년까지 나왔으니까 가장 마지막 연식의 최신형의 에쿠스 신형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용도 변경 이력 없는 순수 개인 자가용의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측면으로 와서 보시겠습니다. 측면 와서 보시게 되면 투톤 컬러도 된 휠기스 없는 휠 상태 이렇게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깨끗한 휠 상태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타이어 트레이드는 앞쪽은 약 50% 내외 남아 있으니까 빠르면 올 겨울 아니면 내년 여름이나 겨울 정도에 교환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외관 보시게 되면 단차 없이 깨끗한 상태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반짝반짝한 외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연식이 15년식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렸고요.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차량을 보시게 되면 연식이 15년식인데도 반짝반짝한 외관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한 시대를 풍미했던 에쿠스 차량입니다. 인기가 정말 많았던 차량이었는데요. 현재는 신차가 대비 정말 많이 감가된 15%, 20% 미만 가격에 정말 많이 감가된 가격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검정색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뒤쪽 테일 램프 보시게 되면 LED로 표현이 되고 있고 방향지시등도 LED로 되어져 있습니다. 먼발광과 LED가 혼용되어져 있어서 시인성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아래쪽 보시게 되면 듀얼 머플러 장착되어 있고 뒤쪽 후방 감지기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3.8 람다 엔진의 시초죠. 에쿠스부터 시초가 되어져 있는데 내구성 강한 3.8 람다 엔진 들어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에쿠스의 영롱한 엠블럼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뒤쪽 트렁크 공간입니다. 뒤쪽 트렁크 공간은 널찍하고 깨끗하게 이용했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넓은 트렁크 공간에 맞게 골프 치러 다니실 때 골프백 4개 정도까지 충분히 들어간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뒤쪽도 보시게 되면 모든 공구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깔끔한 상태, 무침수 상태라는 거 유 대표가 영상에서 보증을 해드리겠습니다. 해당 차량 무침수 차량 100% 보증해드린다고 말씀드리고요. 외관, 내부 깔끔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측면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측면을 넘어가서 보셔도 뒤엔다와 뒷범퍼 단차 없이 깨끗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제가 비출 정도로 광택에 신경을 많이 썼으니까 이런 부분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뒤쪽 휠도 보시게 되면 스크래치 없는 휠 상태, 네 쪽 휠 모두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관리되어져 있는 상태라고 말씀드리고요. 문콕 있나 없나 찾아보면 문콕도 없이 깨끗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검정색 차량인데도 옆편에 있는 다른 차량의 번호판까지 식별될 수 있을 정도로 광택 상태가 좋고 깨끗하니까 이런 부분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해당 차량 주행거리가 뭐 20만, 30만 된지 않은 10만 킬로 중반이 안 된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외관은 이렇게 깨끗하니까 큰 비용 없이 여러분들께서 구매하시고 운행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해당 차량은 외관은 따로 손볼 곳 없고요. 타이어도 뭐 올 겨울이나 내년 여름쯤이면 교환하셔도 되니까 크게 염려하실 곳 없습니다. 엔진 오일, 차량 출고 시에 엔진 오일만 교환하고 운행하시면 될 정도 상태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해당 차량 외관 보시게 되면 썬루프가 추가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상단에 썬루프가 추가되어져 있어서 흡연하시거나 혹은 개방감 좋아하시거나 혹은 썬루프가 꼭 필요하신 분들께서 이번 차량 주의 깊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해당 차량 실내 컨디션도 괜찮으니까 저와 함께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확대를 하고 후레쉬를 켜서 깨끗한지 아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손잡이 어떠신가요, 여러분? 에쿠스의 고질병이죠? 약간씩 스크래치 손잡이에 있는 거 약간씩 스크래치는 있고요. 고질병입니다. 이렇게 안 만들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이렇게 어떤 에쿠스를 보든 다 있는 부분이니까 여러분 넘어가고요. 전체적으로 외관 문짝 부분 깨끗하고 가니쉬 부분도 보시게 되면 스크래치가 없습니다. 자, 가니쉬 부분 보시게 되면 반짝반짝하게 되어져 있고요. 에쿠스 레터링이 불이 들어오니까 이런 부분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조수석 시트 보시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이 없는 차량이다 보니까 우리 사장님과 사모님께서 운행을 하셔서 그런지 약간의 주름 있는 시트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전반적으로 연식에 대비 외관은 깨끗한 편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시보드 상단 부분은 손상 없이 깔끔한 상태라고 말씀드리고요. 내비게이션과 원목 우드 그레인이 조화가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전면부는 이렇게 깨끗한 상태의 차량이니까 이렇게 넘어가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유리를 보시게 되면, 창문의 유리를 보시게 되면 차음 글라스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이중 접합 유리가 되어져 있는 차음 글라스 유리, 조용한 실내를 위해서 적용되어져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후석의 모습입니다. 후석 보시게 되면 손잡이 부분 약간 스크래치 있죠? 사용감 있는 약간 스크래치 있다고 말씀드리고요. 자, 안쪽을 들어가서 보시게 되면 가정용 사업용으로 쓰셨기 때문에 뒤쪽에도 약간씩 주름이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반적인 컨디션은 상당히 괜찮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넓은 legroom 공간 영상에서 확인되신다고 말씀드리고요. 자, 가니쉬 부분도 큰 손상 없이 무리 없이 깔끔하게 되어져 있고, 문짝도 보시게 되면 깨끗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앞쪽과 뒤쪽 무난히 이용하시기 괜찮은 상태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반대편 넘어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반대편 넘어가서 보여드리면 반짝반짝한 펄감, 이렇게 반짝반짝한 펄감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운전석 뒤쪽입니다. 운전석 뒤쪽 문 보시게 되면 문짝은 스크래치가 없이 깔끔하게 되어져 있고요. 오토 윈도우 스위치 들어가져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 이쪽은 스크래치가 조금 있네요. 좀 덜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가죽 재질이나 이런 마감재는 깨끗하게 되어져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스피커 같은 경우에는 고급 스피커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이 적용되어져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뒤쪽의 모습은 깨끗하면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약간씩 주름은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해지거나 터지진 않았지만 시트는 네 쪽 모두 약간씩 주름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가니쉬 부분은 상당히 깔끔하고요. 그리고 바닥 부분도 깨끗한 차량이고 에쿠스의 넓은 실내 공간을 확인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뒤쪽 실내에 앉아봤습니다. 뒤쪽 실내에 앉아서 보시게 되면은 볼륨 조절 버튼도 있고 열선 시트 버튼도 이렇게 있고, 뭐 리턴 버튼, 뒤쪽 앞쪽 프론트를 움직일 수 있는 버튼들도 있고, 리턴 버튼도 있고, 오토 윈도우 버튼도 있고, 뒤쪽 채널을 바꿀 수 있는, 앞에 화면의 채널을 바꿀 수 있는 버튼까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라디오 DMB까지 다 조절할 수 있는 EQ900의 전신 모델이다 보니까 그런 기능이 요목조목 쏙쏙 들어가져 있는 것 같고요. 자, 뒤쪽에서 앞쪽을 보시게 되면 송풍구 있고요. walk-in 스위치 있고, 앞쪽에 내비게이션 위쪽으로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루링크 가능한, 원격 시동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블랙박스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뒤쪽에서 보시게 되면 개방감 좋은 썬루프, 비 올 때나 눈 올 때 혹은 시원하게 썬루프를 열고 달리고 싶을 때 쓰실 수 있는 개방감 좋은 썬루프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리고요. 해당 차량 비흡연 차량인지 담배 냄새가 나지 않습니다. 루프나 천장, 필러 모두 담배 흔적 없이 깨끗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해당 차량 뒤에 커튼까지 이렇게 있는 고급 차량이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뒤쪽에 화장 거울도 있는 고급 차량인 거 확실하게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고, 곳곳을 둘러봐도 담배 흔적이나 담배 냄새 나지 않고 깨끗한 천장 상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비흡연을 원하신다면 해당 차량 비흡연 차량이라고 생각이 되니까 이번 차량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차량 컨디션 상태 좋은 차량이니까 이번 차량 주의 깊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운전석으로 왔습니다. 운전석 와서 보시게 되면 첫 번째 메모리 시트 가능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오토 윈도우 스위치, 한 번만 원터치로 올라가는 오토 윈도우 스위치 가능한 차량이라서 이렇게 원터치로 한 번에 내려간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음악 감상에 좋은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들어가져 있고, 가니쉬 부분, 깨끗한 가니쉬 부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운전석 시트 상태도 보시게 되면 주름은 약간씩 있지만 터짐이나 해짐은 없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핸들 보시게 되면 우드 그레인의 고급스러운 핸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핸들을 열선 핸들을 틀어놨는데요. 겨울철에 따뜻한 열선 핸들 된다고 말씀드리고요. 따끈따끈한 핸들이라서 잡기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열선 핸들 버튼은 이쪽에 있으니까 이런 부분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동 핸들 버튼도 있고, 거기에 계기판 밝기를 조절하는 버튼도 있고, 겨울철 미끄러질 수 있을 때 미끄러지지 말라고 VDC 버튼 있고, 추가 옵션이죠. 에쿠스에 없는 옵션인데 해당 차량 추가 옵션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추가 옵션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2015년식 가장 마지막 연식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해당 차량 20만 30만 타도 잔고장이 없는 에쿠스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주행거리 확인하겠습니다. 정확한 주행거리는 14만 232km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계기판을 보시게 되면 칼라 그래픽이 적용된 신형 계기판이라는 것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위쪽 보시게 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적용되어져 있어서 내비게이션을 안내해 줄 수 있는 연동형 헤드업 디스플레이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대시보드 상단 보시게 되면 천천히 보여드려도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아래쪽으로 내려보겠습니다. 아래쪽 내려와서 보시게 되면 내비게이션 들어가져 있고요. 후진을 넣게 되면은 후방 카메라, top view, 직각 주차, 평행 주차 등 여러 가지 모드로 설정해서 쓰실 수 있다는 게 특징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고급차의 대명사 아날로그 시계와 버튼들이 깔끔하게 정렬이 되어져 있고, CD 플레이어 들어가져 있고, DVD 플레이어와 DVD 플레이어와 MP3, 거기 렉시콘 사운드, 블루투스 기능까지 가능한 최신형의 오디오가 이때서부터 적용이 됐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열어보면 수납 공간도 있고 USB 포트도 있고 aux 모드도 있으니까 이런 부분 챙겨서 이용해 보시고요. 전자미션 전자스틱이 적용된 차량입니다. BMW 7 시리즈에 많이 적용되었죠. 해당 차량 에쿠스 신형 차량이라서 이때부터 전자미션 전자스틱 적용된 신형 미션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서 연비 좋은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눌러서 전자미션이기 때문에 이렇게 눌러서 방향을 파킹을 넣을 수 있고 기아 변속대 눌러서 내려주게 되면 드라이브도 설정이 되고 그렇게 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파킹을 넣을 땐 이렇게 누르면 파킹이 되니까 이런 부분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동차 키는 하나 받았다가 여기 대표님께서 매도해 주신 대표님께서 하나 더 주셔가지고 자동차 키는 두 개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통풍 시트 3단, 열선 시트 3단으로 되고 있고요. 후석 전동 커튼까지 이렇게 되는 고급스러운 차량이라는 거 여러분들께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해당 차량 엔진 소리 한번 들려봐 드리겠습니다. 유 대표가 시운전을 해봤는데요. 미션 충격 전혀 없고 깨끗한 주행 질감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엔진 소리 들려봐 드리겠습니다. 잡소리 하나 없는, 다시 한번 잡소리 하나 없는, 솔직히 5만 킬로, 6만 킬로의 차량이라고 비교하셔도 엔진 소리는 최상의 엔진 소리라고 말씀드리고요. 내관, 외부, 해당 차량 가격 대비 최고의 가성비의 차량이라고 유 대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쯤 보시면 완전 무사고 용도 변경 이력 없는 2015년식의 에쿠스 차량, 실주행거리 14만 킬로인 차량, 가격 궁금하시죠? 마무리 영상에서 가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신있게 추천해 드리는 에쿠스 차량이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마무리 영상에서 가격 공개하겠습니다. 자, 유 대표 나왔습니다. 뒤에 차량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2015년식 에쿠스 모던 모델입니다. 추가 옵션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썬루프까지 추가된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전동 커튼까지 있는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완전 무사고 무침수 차량에 깨끗한 용도 변경 이력 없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무엇보다 이번 차량 착한 가격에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가격은 1290만원입니다.
추가 옵션도 되어져 있고 완전 무사고 용도 변경 이력 없는 차량이 1290만원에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까 뒤에 차량 마음에 드신다면 얼른 연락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소중한 인연 만들기 채널은 대형차 전문 채널로서 대형차 구매 예정이신 분들이라면 G80, 제네시스, G90, 에쿠스 등등 해당 채널, 우리 채널 구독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다 보면은 좋은 차량, 나에게 꼭 맞는 차량 만나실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소중한 인연 만들기에서는 허위 매물이나 미끼 매물, 침수차, 전손차 취급하지 않고 있으니까 안심하시고 거래하실 수 있습니다. 자, 소중한 인연 만들기 채널 유대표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좋은 차량으로 영상에서 인사드린다고 약속드리겠습니다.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또 인사드리겠습니다.